이 풍향, 저격하기에 딱 좋네요.
장미숙 씨,
보이나요?
아, 내도 이제 보인다. UFO처럼 떠있는 저거 아이가? 근데 저거 꼭 휠 오브 포춘 같이 생겼네.
Wheel of Fortune? 뭔가요, 그건?
신서울지부 아들이 남극 갈 때 타고 간 거 있다. 내도 한번 타봤는데 억수로 빠르더만. 아, 혹시 적어도 신서울지부 아들 거 아이가?
그랬으면 임시지부장님이 모르셨을 리 없겠죠. 거기다 비행정에서 인형처럼 생긴 차원종들이 나오고 있네요. 적어도 인간들의 편이 아닌 것만은 분명해요.
그런갑네. 그럼 뭐 잘 된 거 아이가? 봐줄 필요 없이 마음껏 때려 뽀사삐면 되니까.
같이 빙글빙글! 야! 가요, 방울씨. 점프해요. <laughs> 큰 표적이 나타났네요.
같이 빙글빙글.
야! 야! 한 번 더, 더 쏠게요. 흠뻑 적셔요. 같이 빙글빙글!
근데 진짜로 차원 전쟁 때 참전했던 거 맞나?
왜요? 안 믿겨지세요?
어머, 그걸 말이라고 하나? 네 얼굴 어데가 18년 전 사람이라는 긴데.
<laughs> 글쎄요. 계속 잠만 자서 시간이 멈춘 걸지도요. 그래서 절 언니라 부르고 싶어졌나요? 장미숙 씨 같은 동생이라면 환영이에요.
뭐라 캐쌌노? 내가 왜 네 동생인데? 언니 소린 꿈도 꾸지 마라.
아쉽네요. 그럼 친구가 되는 걸로 만족할게요.
친구도 아니거든. 어디를 또 물타기를. 아, 됐다 마. 지친다 지쳐. 우리끼리 이러지 말고 가자. 안 그래도 싸울 놈들 천지 빽깔이니까.
현란하게! 야, 같이 빙글빙글!
날아가세요. 어디 얼마나 강한지 볼까요? 미끄러지며 쏠게요. 둘이서 하나예요. 자, <laughs> 따가울걸요? 어디 피해봐요.
와, 시노마들 뽀사도 뽀사도 계속 티 나오네. 저 UFO 뭔 인형 공장이라도 되는 기가.
그러게 말이에요. 어쩌면 비행정 안에 인형들을 찍어내는 장치가 있을 수도.
그러면 이럴 게 아니다 아이가. 당장 저 비행기부터 부숴삐야지. 내는 땅깨라 물이라도 에린 네 화살로는 왜 안 되겠나?
저도 무리예요. 일단 화살이 닿기엔 고도가 너무 높아요. 또 저만한 비행정이라면 방어막도 있을 테죠. 일개 화살로는 뚫리지 않을 출력으로요.
하기는 휠 오브 포춘에도 있다 했으니까 맞을 끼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지금 저 비행정은 딱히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차원종들을 내려보내고는 있지만 비행정 자체는 아무런 공격도 하지 않았죠. 그런데 거기에 대고 우리가 자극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공격해 오겠지. 아님 피해서 더 올라가삐든가. 어느 쪽이든 우리만 피보게 되는 기라. 그래, 냉정해져야지. 고맙대, 에리야. 네 덕분에 머리가 좀 식은 것 같다.
<laughs> 고맙긴요. 친구 좋다는 게 뭔데요.
그게 또 그렇게 되나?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만 정리하고 돌아가보자. 우리가 놓친 아들이 거점으로 갔을지도 모르니까.
타이밍을 맞춰보죠. 더 세게! 독에 물드세요. 자! 방울씨, 고마워요. 덕분에 이겼어요.
어째서 또 이런 일이... 총소리가! 가까워. 근처에서 특경대가 싸우나 봐.
아, 대체 저 차원종들은 뭐야? 많아도 너무 많잖아! 잘못하면 여기까지 밀려오겠어. 그 전에 우리도 피해야 해.
싫어. 왜 또 인형들이? 어? 야, 너 왜 그래? 싫어. 오지 마. 내 몸에 손대지 마! 나 참, 아까까진 멀쩡하더니만. 야, 거기 남자애. 너 얘랑 친구지? 내가 부축할 테니 네가 반대쪽을 부축해.
응, 알았어. 나왔어! 거점으로 넘어왔어!
싫어!
저 화살은... 애리야! 애리, 너 맞지?
그래요. 늦어서 미안해요, 저수지.
어째서 또 이런 일이...
임마들이 여가 어디라꼬? 당장 안 꺼지나?
제 가족에게서 떨어지세요!
대단해. 둘이서 저 많은 수를... 애리 씨랑 같이 온 분, 저분도 클로저야?
응, 부산의 클로저 장미숙이야. 완전 강해.
저는요? 저도 강하지 않아요, 저수지?
어? 아이, 바보야! 싸움 중에 이쪽 보지 마!
괜찮아요. 왜냐하면 저는 뒤에도 눈이 달렸으니까요.
우와, 안 보고 쏘는데도 맞췄어.
어때요? 장미숙 씨보다 더 강해 보이죠?
같은 편끼리 경쟁하지 말라고. 어쨌든 이 인형들은 다 뭐야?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데?
그건 상황이 좀 진정되면 알려드릴게요. 그보다도 또 오네요. 아까의 배 이상으로요.
뭐라고?
많아, 엄청 많아.
아따 미치삐겠네. 위상력 억제기는 뭐하고 있는 기고? 안 되겠다, 애리야. 니는 금마들 대피시켜주라. 내는 위상력 억제기 쪽으로 가봐야겠다. 특경대도 그쪽에서 싸우는 듯하니까.
알았어요. 저도 데려다주고 합류할게요. 자, 그럼 저수지, 한석봉 씨, 따라오세요. 우정미 양은 제가 업고 갈 테니까요.
응원하고 있어요.
뭐 필요한 거라도 있으세요?
여기까지 오면 괜찮으려나?
차원종들은 안 쫓아오고 있어.
네. 이쪽의 위상력 억제기는 제대로 작동하고 있어요. 대체 무슨 기준으로 꺼졌다 켜지는 건지 딱히 고장이 난 건 아닌 듯한데 말이죠.
정미야, 괜찮아? 깨어났어?
석봉? 여기는 어디야?
어디긴! 네가 기절한 동안 안쪽으로 도망쳤지.
너는 대피소에 같이 있었던...
저수지야, 너는 우정미라며? 어쨌든 너 우리한테 빚진 거다. 애리가 업고 오느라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뭐? 무슨 소리야? 빚이라니. 그리고 애리 씨가 고생했는데 왜 네가 생색을 내는데?
그야 애리랑 나는 동업자니까. 같은 심부름꾼이거든?
맞아요. 일심동체죠. 가족이에요.
가족이 아니라 동업자. 어쨌든 좀 살만해졌나 봐. 방금까지 넋이 나가 있더니만.
넋이 나가? 내가?
그래, 인형같이 생긴 차원종들 보더니 정신 못 차리던데?
맞아. 평소에 인형 공포증 같은 거라도 있었어?
공포증 인형? 내가? 모르겠어. 그런 거 없을 텐데. 그치만 왠지 인형이라고 하니 소름이... 어라? 왜 이렇게 몸이...
공황발작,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예요.
캐롤리엘 씨? 몸 조심하세요.
다친 곳은 없나요? 건강은 어때요?
캐롤리엘 씨, 무사하셨군요.
네, 저도 운 좋게 대피할 수 있었어요. 송은이 경정님이 도와주셨거든요. 그나저나 우정미 씨의 상태 말인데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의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과거에 강렬한 충격과 공포를 경험한 후 그게 무의식에 남았다가 튀어나오는 정신질환이죠. 흔히 위험에 노출되는 경찰관이나 소방관, 전쟁 경험이 있는 군인에게 나타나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우정미 씨 역시 그런 경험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없어요. 저는 기억나는 게 없는데 저런 인형들을 두려워할 이유 따윈 전혀... 아파. 머리가 깨질 듯이.
스톱! 됐어요. 우정미 씨. 더는 생각하지 말아요. 당신의 그 반응, 왠지 짐작가는 바가 있어요. 부디 아니기를 바라지만 일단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겠어요. 한석봉 씨와 저수지 씨도 따라오세요. 하는 김에 같이 치료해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애리 씨는
걔는 내하고 다시 나갈 깁니다. 임시지부장이 특별명령을 내려와서예.
다친 곳은 없나요? 건강은 어때요?
장미숙 씨, 특경대 쪽은 어쩌고 오셨어요?
우짜고 오기는 설마 내가 버리삐고 왔겠나? 가서 쎄가 빠지게 고생하는데 갑자기 위상력 억제기가 다시 작동하더라고. 한시름 나았다 싶어서 니한테 온 거지. 마침 임시지부장이 명령한 것도 있고.
요정 언니가요?
하모예. 지금 저 인형들이 다 저 UFO에서 내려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걸 대공포로 부사삐자고 하대예. 사거리 엄청 나오는 센 녀석으로다가요.
대공포? 그런 게 갑자기 어디서 나서요?
민수 금마가 힘 좀 썼더라고요. 시 방위군을 닥달해서 가져오게 했다던데.
민수? 그건 누구죠?
아, 우리 부산시의 시장님이대. 민수라고. 내랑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아구다. 지금은 신서울에 출장 갔다가 발목이 잡혔나 보던데. 지 없는 새 또 이 사다리 났다고 길길이 날뛰고 있을 기라.
네, 그만큼 부산시를 사랑하시는 분이니까요. 그래서 요정 언니는 대공포를 어떻게 할 거라던가요?
센텀시티로 가는 광안대교 있지? 거기를 정리해서 설치하자고 하대요.
정리, 그걸 저희더러 하라는 거군요.
뭐 거긴 차원종들의 소굴이니까 우리 아니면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없고.
좋아요. 그럼 바로 출발하죠.
이대로 시간을 끌수록 저희만 지칠 테니까요.
이상이 생기면 말씀해주세요.
내가 장미숙, 부산의 클로저다. 와따, 이게 막 보통 일이 아니네. 대교에 뭔 놈의 차원종들이 저리 많노. 정리하러 갔다가 정리 당할 뻔했다 아이가. 물고기랑 메뚜기뿐이면 어깨 뚫을 수는 있겠는데 거기에 인형 아들까지 몰려오니 답이 없네.
이상하네요.
어? 뭐가?
거점이 더 이상 공격받지 않고 있어요. 이쪽으로 와야 할 인형들이 전부 대교로 간 것처럼요.
한번 클로저는 영원한 클로저다. 아이고야, 참말이네. 이게 무슨 일이고? 인형들이 다 물러 가빈기가.
네, 저희가 간 광안대교로 말이죠. 이상하지 않나요? 왜 그대로 공격하지 않은 걸까요? 거점을 장악하는 게 목적이면 저희가 나간 틈을 노렸어야 할 텐데.
혹시 우리가 뭘 할락하는지 눈치챈 거 아이가? 대공포로 UFO 쏠라는 거 알고 그거 막을라고.
그럴지도 모르죠. 아니면 다른 걸 쫓아서.
쫓아! 뭐를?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보다 대교에서 인형들만이라도 끌어내야겠어요. 제가 부두 쪽으로 유인해 볼게요. 성공하면 장미숙 씨는 대교를 정리해주세요.
근데 그게 되겠나?
될 거예요. 제 예상이 맞다면요.
그래, 좀만 더 고생하자.
꿀꿀한 곳이지만 열심히 해보자고.
역시 예상대로군요. 그 인형들, 저를 쫓아서 부두까지 왔어요. 덕분에 대교 쪽은 무사히 정리된 것 같지만. 방울 씨? 뭐 짐작가는 거 없으세요? 원수라던가 스토커라던가 있다면 솔직히 말씀해주세요. 화 안 낼게요. <laughs> 저 못 믿으세요? 같이 지낸 세월이 몇 년인데 이거 참 섭섭하네요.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자, 어서 털어놓으세요. 계속 늘어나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
저기 애리야, 너 혼자 거기서 뭐해?
충성! 특경대 송은이야.
아, 경찰관님, 오셨군요. 저희가 나간 동안 별일 없으셨어요?
어, 있었지, 별일. 조금 전에.
그렇군요. 없었다니 다행이에요. 또 습격당했으면 어쩌나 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조금 전에.
위상력 억제기가 잘 작동해준 모양이죠? 이번에는 고장나거나 하지 않았나요?
없었어. 거짓말처럼 전혀. 그러고 보니 말이야. 애당초 고장난 적이 없었대. 억제기를 수리하러 온 기술자가. 그보다는 뭔가 해킹? 크래킹? 그런 게 일시적으로 억제기를 꺼뜨린 것 같다더라.
해킹? 누가 그런 걸 했을까요?
글쎄, 정황상 차원종 측에서 하지 않았을까? 드물지만 그런 케이스가 없었던 것도 아니고. 아님 뭐, 미하엘 폰 키스크 때처럼 같은 인간 측이 저질렀을 가능성도 있겠지.
미하엘. 그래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잠깐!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다. 진짜 미하엘을 상대할 때 있었던 일이라 말했을 뿐이거든.
<laughs> 네, 신경 써주셔서 고마워요.
여하튼 차원종들을 유인해주느라 수고 많았어. 덕분에 대공포도 순조롭게 설치할 수 있었대. 잠시 후면 발사한다니까 너도 보고 싶으면 가서 봐. 지금쯤 미니휠에서 상황을 중계하고 있을 거야. 그럼 계속 수고해.
아, 애리야! 이쪽이야, 이쪽!
저수지? 당신이 여긴 왜...
왜긴 왜야. 인형들의 본거지에 한 방 먹여준다잖아. 그런 장면을 놓칠 순 없지!
그래요. 한석봉 씨나 우정미 씨는 안 오고요?
그 두 분이라면 치료를 받고 쉬는 중이에요. 그나저나 애리 씨, 고마워요. 위험을 무릅쓰고 차원종들을 유인해 주셨다면서요. 덕분에 무사히 대공포를 설치할 수 있었어요.
아니요. 할만해서 한 것뿐인데요. 그리고 제 혐의를 벗으려고 한 거니까 감사는 됐어요.
네, 그랬죠. 그럼 미니휠로 대교 쪽을 살펴볼까요? 슬슬 대공포가 발사될 테니까요. 현장의 장미숙 요원님, 준비는 끝났나요?
하무예, 기다리고 있었다 아닙니까? 임시지부장도 허가했겠다. 바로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Yes, 시작해주세요.
10, 9, 8, 7, 4, 3, 2, 1. 지금이다! 쏘그라!
몸은 괜찮아? 또 무리하는 거 아니지? 우와, 장난 아니네. 무슨 폭음이 여기까지. 귀청 떨어지는 줄 알았어.
그러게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귀마개라도 하는 건데. 그래도 비행정에는 제대로 명중했네요. 반동이 커서 혹시나 빗나가면 어쩌나 했는데.
통했을까? 저 비행정 리버스 휠과 같다면 보호막도 있을 텐데.
No problem. 그걸 감안해서 대공포를 빌려왔으니까요. 저 정도 거리에서의 화력이라면 리버스 휠이 만들어내는 척력장으로도 중화시킬 수 없어요. 폭발이나 충격파는 막아내도 그 안에 실린 질량까지 막아낼 수는 없거든요. 아마 기체의 막대한 손상을...
아니요, 실패했어요.
What?
멀쩡하잖아. 흠집조차 안 났어.
이럴 수가... 척력장조차 멀쩡해 보여요. 하다못해 출력이라도 떨어질 줄 알았는데.
뭐야, 이 웃음소리는?
미니휠의 통신을 누군가가 jacking했어요. 게다가 이 신호의 발신지는 감만부두, 부두의 상공에 있는 비행정이에요.
정답! 드디어 인사드리네요. 반가워요, 하등한 인간 여러분. 저는 마스터의 명에 따라 이 전함, 오리진 휠을 제어하는 관리자랍니다.
가족이 아니라 친구인 거야, 친구. 동업자.
오리진 휠?
네! 당신들 전쟁 때 우리가 벌인 전함을 양산을 쓰고 있죠? 그 전함들에다가 휠 오브 포춘이니 리버스 휠이니 이름까지 붙여놓고요. 그래서 기왕 소개하는 거 이 전함에도 이름을 붙여봤어요. 양산형들의 원본이 되는 전함이란 의미에서 말이죠.
원본이라니 그게 무슨...
말 그대로야. 저 전함이 오리지널, 휠 오브 포춘과 리버스 휠의 프로토타입이란 거지.
유정 언니?
어머나! 제가 제킹한 통신에 끼어들었군요. 그쪽에도 나름 쓸만한 관리자가 있나 보네요. 하등한 인간치고는 제법이에요.
그 하등한 인간에게서 절도나 하신 분이 할 말씀은 아닌 것 같군요. 오리진 휠이라는 전함, 저희 유니온이 보관하던 것을 탈취해온 것 아닌가요?
우와, 적반하장도 유분수네요. 우리가 버린 전함을 멋대로 가져간 게 누구죠? 역공학으로 분석한답시고 완전히 망가뜨린 건 누구고요? 그래놓고 기껏 만들어낸 것도 조악한 모조품이었죠. 정작 원본은 복원해내지도 못하고 말이에요. 이러니 관리자인 제가 두고 볼 수 있겠어요? 당연히 마스터의 소유물을 되찾으러 올 수밖에요. 그러는 김에 겸사겸사 다른 소유물도 되찾으러 온 거고요.
다른 소유물? 그 전함 말고 또 뭔가 있나요?
<laughs> 글쎄요. 뭘까요? 알고 싶나요? 정말 알고 싶어요?
네, 알고 싶군요. 그 마스터란 분이 누군지도요.
야, 얘기 중인데 어디가?
임시 지부장님이 주의를 끌어주고 계세요. 이 틈에 나가서 저격을 시도해보려고요. 대교 쪽의 대공포도 다시 발포를 준비하고 있네요. 합류해서 같이 비행정을 노려보겠어요.
아, 잠깐. 그럼 이거 받아가.
이 작은 건 뭐죠?
이어링이란 거야. 귀에 끼고 있으면 통신이 된대. 가지고 가. 연락하면 잘 받고. 일하면 보수를 받는다. 그게 심부름꾼이야.